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오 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제 저녁에는 마태복음 성경 공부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많은 은혜가 있었지만 어, 저는 열처녀의 비유를 공부하면서 많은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기름을 준비한 열처녀의 비유에서 기름이란 뜻이 어, 믿음인 것을 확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열처녀의 비유와 혼인잔치의 비유에서 택함받은 자와 청함받은 자의 비유가 같은 맥락에서 천국의 말씀이라는 것도 새롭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 언젠가는 심판대 앞에 설 텐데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모든 죄들, 욕심과 시기와 거짓말과 이기심과 불평, 불만과 남의 이야기를 하는 이런 모든 것들, 이런 죄들을 작게 여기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예민하게 반응하여서 마음으로부터 올라오는 온갖 죄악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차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생각과 마음과 나의 눈이 세상으로 가려 할 때에 정말로 예민하게 반응하여서 모든 것으로부터 하나님만을 믿으며 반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말씀과 믿음으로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